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오늘 해볼 건 라이더입니다.
네.
아까 전 이 점에서 죽은 거는 영, 영상 빨리 찍으려고 그런 겁니다.
네네네. 아니, 이 점에서 있잖아요. 잠깐만 나갔다 들어왔는데 김호연님이 딱 들어오더라고요. 근데 그래갖고 실수로 죽어버려갖고요. 갑니다.
네.
저부터 갈게요.
네. 특별한 건 없네.
뭐 특별한 거 있죠?
와우.
잠깐만요. 일단 이름으로 죽었어요. 오늘의 특별 미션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, 바로 제일 빨리 이십 점을 간 사람이 승리입니다. 근데 있잖아요. 막 이렇게 돼갖고 타이머를 얼른 멈춰야 되잖아요.
네.
그 시간까지 포함이 됩니다.
아.
네, 좋아요. 갑니다.
영상 찍고 있는데.
그래갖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갖고 이십, 아니 이십 초를 맞춰줘야죠. 이십 초. 일단 이십 초. 아니 삼십 초로 합시다. 삼십 초 안에, 삼십 초 안에 있잖아요. 아, 맞다. 일단 여기서 이렇게, 이렇게 저장을 해 놓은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. 일단 이십 점을 제일 먼저 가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. 그렇다면 이렇게 스톱워치를 해놔야겠죠? 시작! 빨리 나가, 나가, 그렇지. 그렇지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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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이십 점 빨리 가야 해요. 근데 주, 그 전에 죽은 거는 그냥 아예 탈락입니다. 그냥, 그냥 아예 탈락이고요. 그 이십삼 초! 야, 이십삼 초입니다. 오, 이십삼, 이십삼 점 영 점 팔. 여러분들 제 기록이고요. 이십삼 점 이십삼 초. 자, 김호연님! 네. 빨리 오세요. 빨리 먹으세요. 김호연님이 잠시 어떤 일이 있어갖고요. 왔어요?
네.
자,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거 들어가서 시작 누르고 얼른 라이더를 이십 점 가고 그 다음에 여기 다시 들어가고 중지 누르면 돼.
음.
자, 준비 시작! 얼른 라이더, 라이더 들어가. 라이더, 라이더. 이거 다시 죽어, 죽어. 아, 아 잠시만. 이거 무효판으로 하겠습니다. 무효, 무효, 무효. 아, 잠깐 죄송합니다. 무효. 이거 무효고요. 자, 갑니다, 김호연님.
준비, 시작! 어, 과연 빨리 들어가세요. 얼른 빨리 들어가세요. 하세요. 일단 기본이 일 초를 더, 더 빼겠습니다. 죽, 오, 이십, 근데 이십, 이십 전에 죽으면, 어, 그거 완전히 탈락이에요. 전 이십삼 초에 했고요. 이십 초 빨리, 빨리 가면 지금, 지금이에요. 그리고 얼른 타이머 나가요. 타이머.
타임. 중지, 아, 중단!
<laughs>
아, 예, 삼십삼 초다, 삼십삼 초. 도티님 나이.
저희 가보겠습니다. 일 대 영.
네.
삼 번 이 선이고요. 아니, 삼, 세 번을 먼저 이기는 사람이 이긴 거예요. 갑니다. 아, 아, 얼른.
아니, 중지.
아, 잠깐만요. 죄송합니다. 여러분들 진짜 죄송합니다. 갑니다.
제가 유튜버가 된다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?
저희 일 초 빼야 해요. 저 삼십이 초예요, 김호연님. 예. 저 일 초 빼야 합니다. 이거 완전.
안 좋은 맵 걸렸다. 아니, 착지 점수. 됐어.
빨리 가지고 여기서 멈춰줍니다. 이십육 초.
와, 진짜.
자, 가십시오. 아, 잠깐, 잠깐, 잠깐만요.
준비. 맞다, 맞다, 그거, 그거. 그거 해야지, 그거.
여기서 죽어줍니다.
와, 그냥 저기서 윙 날아가면 팍 죽는데.
여기. 자, 갑니다. 준비, 시작! 와. 근데 그 전에 죽으면 바로 탈락입니다. 어, 어...
오십. 이십이 초!
아, 일 대 일이네요. 일 대 일. 자, 일단 죽어줍니다. 아, 이십이 초로 일 대 일입니다. 세 번을 먼저 이겨야 해요. 자, 진짜 진검승부 갑니다. 얼른 가지고 이렇게.
안 좋은 맵 걸렸다, 안 좋은 맵 걸렸다.
안 돼.
안 좋은 맵, 안 좋은 맵, 안 좋은 맵.
에,
안 좋은 맵, 안 좋은 맵.
얼른 나가. 아이고, 여기 들어가 버렸고.
<laughs> 빨리 죽여, 이십이 초.
<laughs> 이십이 초!
아.
아, 잠깐 죽어야죠. 죽어.
왔다, 왔다, 왔다.
자, 자, 이제 들어가세요.
아, 뭐야? 안 그래, 보자.
준비, 시작!
자! 어...
아, 뭐야, 씨. <laughs> 이건 무효입니다.
저 쓰레기 광고는 무시하셔도 돼요.
<laughs>
저 쓰레기 광고는 무시하셔도 되고요.
쓰레기. 벌써 십오 초나 지났어.
준비 시작!
아, 뭐야.
어울렸네요.
뭐야.
준비 시작하세요.
잠깐만요.
하세요. 준비 시작. 일 대일인 상황이죠.
아, 나도 안 좋네.
어차피 제가 이길 확률이 살짝 높거든요. 근데
안 돼!
탈락! <laughs> 일 대 이.
아, 내가 무엇을 너무 많이 봐.
아이고, 그렇다. 제가 한 번만 더 이기면 돼요. 시작! 아이고, 잠깐만요. 일단, 아, 돼있네. 갑니다. 갑니다. 시작! 어, 어, 들어가서 빨리 해주고요.
어, 나랑 똑같은 맵인가?
똑같으면 아니죠.
아, 나.
부서 받은 맵이어서 좋고요.
안 돼!
제가 이기는 거 각인가요?
설마 이십 초? <gasps> 십구 초. <laughs>
헤헤헤헤. 제가 이긴 것 같네요.
네, 끝났어요. 빨리.
하지만 최선을 다해야죠.
당연하죠.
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되는 게 도...
끝까지 최선 안 하면 저 죽어. 야, 최선 안 하면 너 죽는다, 씨. 준비, 시.
준비 시작!
아.
괜찮아요? 이따가 삼 초 빼드릴게요. 안 좋은 맵 걸렸죠?
<laughs>
탈락입니다. 자, 잘 탈락하세요.
뭐야, 아까 전에 영 뭐야?
자, 여러분들. 패배 소감.
안 나와요.
네, 저는 좋습니다! 어차피 제가 더 유리한 거였어요.
맞아, 씨!
<laughs>
나왜
어쨌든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다음에는 호연님이 이기도록 바래주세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
네. 안 바라면 안 돼.